안녕하세요. 설향난원입니다. 이번에는 명명품 입변 호피반 호령입니다. 입변의 호피반, 엽에도 엽이지만 꽃도 색화가 피는 명품 중에 명품 해서 전국대회 수상 경력도 많은 인기 많은 종자 호령. 지금 가격 많이 착해졌죠? 이번 기회에 건강한 호령 종자목으로 키워보시길 추천드려요. 올해 씨나 저희 집에서 무늬 화려하게 발현된, 그러니까 화통 처리해서 만든 색이 아니고 저희 집에서 자연 채광으로 키운 건강하기 이를 데 없는 태양초 호령입니다. 전진 두 촉이고요. 키는 십삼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구. 이쯤 되면 가격 궁금하시죠? 전화주세요.